안녕하세요. 복잡한 일상의 단순함과 위트를 그리는 오한길입니다. 예술은 이제 무엇인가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각자의 고유성을 표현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예술이라고 생각을 했고, 저는 이제 그 고유성을 표현하는 방법으로 그림을 선택을 하고, 이번 전시 같은 경우는 존재와 사물에 대해서 저의 고유성을 표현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우선은 그래픽 작업을 제가 먼저 시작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레이어라는 개념을 통해서 표현을 하게 되었고, 이거를 작품으로 표현할 수 있으면은 되게 재미있겠다, 입체적이기도 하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투명한 아크릴판을 사용을 하게 되었어요. 이제 거기에서 이제 존재 시리즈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뭐 사회, 그리고 개인의 뭐 감정, 그리고 그거를 보는 저의 시선을 하나로 표현하기 위해서 콜라주 기법을 조금 사용을 하게 되었고요. 오브젝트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제 각자의 시선, 주관적인 사물을 보는 주관적인 시선들이 모여서 그 사물, 하나의 사물이 존재가 된다, 완성이 된다. 한두 명의 시선으로는 되지 않고 이제 모두의 시선이 모였을 때 사물이 완성된다를 표현하기 위해서 이제 색이 블렌딩돼서 그게 하나로 이루어지는 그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잉크를 사용하게 되었어요. 자연스럽게 잉크를 사용했을 때 색이 블렌딩되어 나타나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저는 이제 작품 활동을 시작하면서부터 이거는 이제 어떻게 봤으면 좋겠냐 이거를 되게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, 우선 그냥 시각적으로 우선적으로는 이뻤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보고서 되게 재밌다, 그냥 이쁘다, 뭐 귀엽다, 이런 이제 호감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시각적으로 그렇게 봐주셨으면 좋겠고, 뭐 추가로 왜 이 사람이 이걸 그렸을까, 그래서 여기에서 무슨 말을 하고 싶었을까를 생각해 봤으면 좋겠고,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구나, 이렇게 세상을 좀 이렇게 볼 수도 있구나, 뭐 사물을 이렇게 볼 수도 있구나, 이런 저의 시선을 보고서 이렇게 뭔가 그런 영감이라든지 느낌을 얻고 좀 일상에서 본인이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생각도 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